사람의 주의 집중력을 하나의 경제 지표로 보고 이걸 많이 확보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새로운 논리예요. 정보 과잉 시대에선 타인의 집중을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 돈으로 치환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언젠가부터 더 인간 근본적인 연구를 하게 돼요. 행동 중독, 어떤 행동을 반복하면서 멈출 수 없는 상태를 뜻합니다. 이 중독의 특징은 약물 같은 특정 매개체가 없어도 행동만으로 중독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게임 중독, 쇼핑 중독 뭐 이런 걸 뜻합니다. 이 행동 중독은 많은 걸 포함하는데 그 중에서도 ICT, 정보통신 부분이 가장 높은 상승을 보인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SNS 중독이겠죠. 요즘 제가 느끼는 거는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중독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쇼츠, 알코올, 이성관계 등등등. 그래서 오늘은 이 중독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고 왜 유독 지금 시대에 행동 중독이 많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반박시 네 말이 맞음. 중독이란 건 그 모양이 다 달라요. 쇼핑에 중독될 수도 약물에 중독될 수도 있죠. 근데 공통적으로 도파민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축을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일단 도파민이란 뭔가를 하고 싶게 만드는 신경 물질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무기력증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인 도파민 상태는 뭐냐? 밥 먹으면 기분이 좋은 거야 라고 인지시켜서 내 생명을 유지시키는 이로운 행동을 유발하는 거예요. 비정상적인 도파민은 그 반대입니다. 나를 이롭게 하진 않는데 기분만 좋아지는 상태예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 도파민이 갑자기 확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연속적으로 일어나면 문제가 된다고 해요. 이런 급성 도파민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억제기 역할을 하는 D2라는 수용체가 약해진대요. 그러니까 술을 너무 자주 먹으면 여기까지 먹어야지 하는 기능이 점점 퇴화하는 거예요. 이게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기능이 약해지는 겁니다. 이게 쇼츠에서 발현될 수도 있고 게임에서 발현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점점 편리해지면서 재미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지니까 역설적으로 사람들의 뇌 기능이 약해지고 있는 그런 시대인 거죠. 아이러니한 겁니다. 그래서 무한한 자유가 무한한 행복인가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방구석 전문가가 감히 이 문제에 대해서 재미있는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반박시 네 말이 맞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의 행동이 변할 땐 그걸 관통하는 핵심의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선 기업과 윤리 그리고 돈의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유튜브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유튜브엔 광고주, 유튜브, 유튜버, 시청자 이렇게 4개의 집단으로 구분돼 있고 여기서 돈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일단 돈은 기업에서 나와요. 광고주죠. 청소기 팔고 싶어 라고 유튜브한테 맡기면 유튜브는 유튜버를 통해서 시청자한테 광고를 보여줘요. 그래서 유튜브는 유튜버한테 미션을 하나 줍니다. 네 컨텐츠를 사람들이 오래 보면 광고에 많이 노출되고 그러면 광고주가 나한테 돈을 많이 줘서 너랑 나랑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이렇게 해요. 그래서 시청 시간이 길다는 것, 즉 사람들이 이탈하지 않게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청자의 주의를 묶어두는 것, 이게 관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든 틱톡이든 뭐든 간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 주의 경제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사람의 주의 집중력을 하나의 경제 지표로 보고 이걸 많이 확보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새로운 논리예요. 정보 과잉 시대에선 타인의 집중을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 돈으로 치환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언젠가부터 더 인간 근본적인 연구를 하게 돼요.
사람이 언제 즉각적으로 반응하냐, 언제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냐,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플랫폼 회사나 대형 IT 회사들은 이것만 연구하는 기관이 따로 있대요. 뇌의 약점을 연구하는 기관이. 과거의 경제학자들은 소비자가 효용에 따라서 제품을 산다고 생각했대요. 이거 맞는 말 같잖아요. 근데 누군가 이런 말을 합니다. 효용은 수치화할 수 없어 라고. 예를 들어 밥 한 공기를 서비스로 받을 때 부자가 느끼는 효용과 거지가 느끼는 효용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효용이란 건 심리적인 거기 때문에 계산을 할 수가 없고, 계산을 할 수 없는 건 법칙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때 폴 세뮤얼슨이라는 사람이 새로운 주장을 합니다. 효용? 이딴 거 중요하지 않다. 사람들의 선택만 보면 답이 나온다 라고. 그러니까 소비자의 니즈를 선택의 결과로만 판단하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밥과 빵이 있을 때 사람들이 밥을 더 많이 선택하면 밥이 빵보다 좋은 거임 이라고 판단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수치적으로 명확해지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로 판매 전략을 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현업에서 아주 잘 먹힙니다. 그리고 이것의 최종 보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알고리즘이에요. 알고리즘은 광고주에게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청소기를 팔고 싶다고 하면 정확하게 30, 40대 여성들에게만 밀도 있게 광고가 들어가요. 광고 단가는 싼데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많은 기업들이 대박을 칩니다. 아, 이거 너무 좋잖아요. 자, 그런데 이 이론엔 함정이 있었던 거죠. 그 선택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우연히 뜬 먹방 쇼츠를 봅니다. 재밌어서 몇 번 더 내려봅니다. 한 30분을 봤어요. 다음날 내가 중요한 정보를 찾으려고 유튜브에 들어올 때 내가 원하는 정보는 저기 뒤에 숨겨져 있어요. 왜냐? 통계적으로 나는 먹방을 좋아하는 사람이 됐으니까. 그 외적인 건 점점 줄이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물어보자면 콜라에 멘토스 넣는 거, 그거 여러분이 원해서 본 겁니까? 우연히 떠서 본 겁니까? AI로 만든 막 사람이었다 괴물되는 그런 거 원해서 본 겁니까? 우연히 본 겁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먼저 선택한 건 증폭되고 나중에 선택한 건 약화되는데, 사람은 높은 확률로 가벼운 컨텐츠에 먼저 손이 가기 때문에 감성과 이성이 동시에 필요한 인간의 밸런스를 붕괴시킨다는 거예요. 뇌과학적으로 볼 때 뭔가에 반응하는 속도를 보면 이성적인 상황보다 감정적인 상황이 훨씬 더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정적인 소비를 하는 게 우리 본연의 모습일지 증폭의 결과일지는 가늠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플랫폼들의 증가와 갈등, 우울감, 자살률 이런 것들의 증가가 비슷한 시기로 맞물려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뇌의 약점을 연구한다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근데 최초엔 이런 목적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스탠퍼드 대학에 BJ 포그라는 교수가 있는데 이분이 처음으로 컴퓨터로 사람을 설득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했는데 처음엔 여러 사람들이 비웃었다고 해요. 이 사람이 만든 기관의 이름이 행동 디자인 랩이에요. 사람의 행동을 디자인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이분의 학생이 공동으로 창립한 회사가 인스타그램이라는 거. 최근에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자신의 교육이 실상에선 안 좋은 방향으로 쓰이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중독을 야기하는 기업들을 누군가는 비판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게 쉽게 해결이 안 되냐?
여러분에겐 거절할 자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소비자의 니즈를 따라갈 뿐, 이 문구는 해당 모든 기업들의 무적방패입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무한한 자유가 무한한 행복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게 좀 이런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참 어려운 거예요. 결국 선택은 내가 한 게 맞는데 세상의 유혹은 점점 심해지고 사람은 생각보다 의지가 약해서 계속 이 싸움에서 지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이 앞에서 누구에게 책임 있냐라고 하면 그걸 정확히 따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중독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의지가 약하다 라고 하기보단 그 유혹이 점점 강해지는 이 시대에 대한 비판도 있어야 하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청소년들은 이런 거에 굉장히 취약하죠. 그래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런 것들에 벗어나고 운동도 좀 하고 사람과 대화도 하고 이런 일상적인 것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쾌락과 이성이 공존하게끔 노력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전 이제 술 먹으러 갈게요. 수고.